하수오 씨를, 이게 백하수오 씨발렌. 근데 이 털을 이렇게 싸고 나오잖아요. 예. 아이고, 완전요, 거우털보다 더 푹신합니다요. 이는 빠세가지고 이제 밭에도 조금 심고요. 산에도 갖다 홀 뿌려 놓으려고요. 이게 씨입니다. 씨. 예. 쇠쪽배기 씨하고 비슷해요. 이 솜털이가 이렇게 들어 아주 발렌이 코가 반질반질한 게 막 재채기가 막 납니다. 이 털이가 날려가지고 이렇게. 아이고, 이거 아주 발레자면 애를 먹습니다. 그래가지고 여기다 좀 심고 달래고 나머지 이런 거는 저 산에다 갖다 홀 뿌려놓으면 나면은 뭐 내가 죽은 다음에라도 누가 또 캐서 먹겠지요. 그래야 되겠어요. 내가 30년도 전에 산에서 받아온 거니까. 계속 또 한 거는 산에 갈 때 뿌려줍니다. 하수오. 이 동네 사람들 하수오도 모를 때 제가 가르쳐 놔가지고 지금 너도 나도 하수오를 캐고 있습니다. 이게 백하수오 씨입니다. 백하수오 씨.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. 이 솜털에서 다 뜯어냈잖아요. 이렇게 붙어있는 걸 뜯어내가지고, 아유, 건드리면 코가 간질거리네. 산에다 갖다 이래 하시오. 털에기 씨 붙은 거 산에 갖다 이렇게 뿌려놨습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이제 뭐 나는 놈 나고 자가 자꾸 훌훌 날아가 나겠지요. 태길에 놓으면 멀리 날아가지도 않으네. 그래가지고 그냥 팔 닿는 데까지 막 갖다 뿌려놨습니다. 산에다가. 뭐 보면 눈이 완 줄 알겠네.